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 교통사고 전문변호사 장슬기입니다. 오늘은 저희 그 보상과 배상에서 진행했던 사례 중 하나를 예로 들어서 왜 교통사고에 대해서 잘 아는 사무실에 사건을 맡겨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사건은 원래 다른 사무실에 맡겼다가 그 사무실에서 진행하는 것을 좀 믿지 못해서 사임하고 저희 사무실로 오신 분 사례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야간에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레카 차량에 뺑소니를 당하신 분이거든요. 사고로 네 부분을 다쳐서 사지마비가 되셨고요. 그 신체 마비 외에 인지장애도 발생했고 뭐 배뇨나 배변의 문제 등으로 이제 다른 사람의 간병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상태가 되셨습니다. 따라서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일시수익도 중요하지만 그거 말고도 이분을 앞으로 계속해서 치료하고 돌봐야 하고, 그러려면 향후 치료비 부분이나 간병인 비용 부분을 당연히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앞으로 치료비를 많이 지출해야 될 진료과나 개호인 수가 많이 나올 수 있는 진료과를 선택해서 신체 감정 신청을 해야 되고, 그걸 토대로 개호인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변호사가 강조를 하고 또 향후 치료비 청구도 할 필요가 있는데, 저희 사무실 말고 그 이전에 맡긴 사무실에서는 이분에 대해서 달랑 재활의학과만 신체감정과로 신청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재활의학과가 원래 신체감정을 잘 신청하는 과가 아니거든요. 재활이라는 특성이 그 급성기 치료가 다 끝난 이후에 기능 회복을 중점으로 둔 과목이다 보니까 실제로 외상으로 이렇게 사지마비가 된 환자에 대해서 필요한 그 향후 치료비를 적절하게 산정하지 못하고요. 또 장애율 자체를 판단하는 것도 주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재활의학과에서도 신체 감정하는 것을 좀 힘들어해요. 근데 재판부에서도 아니나 다를까 어, 이분 상황이랑 잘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왜 원고 대리인이 재활의학과를 신청했지? 이렇게 의아해서 반려를 해놓고, 심지어 그 상대방인 보험사에서도 어, 왜 재활의학과를 신청했냐며 의문을 제기하고, 그런 상황에 놓이다 보니까 의뢰인분이 그 당시 변호사를 믿지 못하고 이제 저희 사무실에 문의를 주신 거예요. 저희 사무실에서 이 사건을 수임해서 제일 먼저 한 거는 이분이 과거에 어떤 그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지 그 의무 기록들을 일단 싹 다 받아봤습니다. 이전 사무실에서는 신체 감정 신청까지 했는데도 의무 기록 확보도 다 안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의무 기록들을 분석해봤더니 이분의 신체 상태에 대한 신체 감정은 신경외과 두부 외상에서 진행해야 됐더라고요. 그리고 인지장애가 있는 상태라서 이런 인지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신체가 그냥 단순히 마비된 환자보다도 개호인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인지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상황 판단이 어렵기 때문에 뭐 자해행위나 그다음에 낙상, 추락의 위험도 훨씬 크고요. 욕창 방지도 스스로 이제 하지 못하니까 바꿔줘야 되고요. 그다음에 의식주와 관련된 기본적인 행위 자체가 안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정신의학과에 대해서 신체 감정도 함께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마비 환자이기 때문에 배뇨장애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비뇨기과와 관련된 이제 향후 치료비도 산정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세 과목에 대해서 신체 감정을 각각 신청했습니다. 그렇게 신체 감정이 진행이 되었고, 신체 감정을 한 신경외과 감정이나 정신건강의학과 감정이, 비뇨의학과 감정이 모두 여명 종료일까지 일 점 오 인 하루 열두 시간의 개호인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하였고, 판사님도 정신과 신체 감정서의 내용 및 저희가 인지장애와 관련된 그 간병의 어려움, 간병인들이 계속 간병하기를 좀 거부해서 몇 번이나 교체되었고 결국에는 부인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에 매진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그런 입증 자료들을 모두 제출해서 그것을 보고 여명 종료일까지 개호인 일 점 오 인을 다 인정받았습니다. 이런 것처럼 교통사고 소송에서는 변호사가 법만 잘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의무 기록을 보고 어떻게 신체 감정 과목을 정할 건지, 또 개호인이 많이 나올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서류를 준비해야 할지 이런 걸 알려주는 것도 다 변호사 사무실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잘 모르는 사무실에서 이미 신체 감정을 다 망쳐오면은 사실은 잘 아는 사무실에 뒤늦게 이 사건을 맡긴다고 해도 그 결과를 뒤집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개호가 필요한 사건을 변호사 사무실에 맡길 때는요, 사건 초반부터 의무 기록에 어떻게 기록되어야 하는지를 조언해 줄 수 있는, 또 신체 감정 시기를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간병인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쓰면 좋은지를 알려줄 그런 변호사 사무실을 찾으셔서 맡기셔야 한다는 얘기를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나 주변에 교통사고를 당하셨는데 간병이 필요한 분이나 장애가 남을 상황이라서 그에 대해서 추후 관리가 필요한 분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보상과 배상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